안녕하세요, 이하나입니다. 삐까! 드디어 제가 부산 국제모터쇼에 왔습니다. 그런데 입구에 딱 들어오자마자 저를 반기는 것은 현대 기아 부스도 아니라 정면에 있는 게 디피코의 포트로더라고요. 포트로 하면은 우리가 사랑해줘야 됩니다. 왜냐고요? 이하나 영상에서 128만 조회수를 기록한 게 바로 포트로기 때문이죠. 그런데 댓글을 보면은 이런 비판들도 있었어요. 주행거리가 너무 짧다. 고속도로를 못한다. 전용차로를 못한다. 특장을 못한다. 그래서 그 모든 댓글을 잠재우고자 포트로 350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떤 차량인지 바로 알아볼게요. 어서오세요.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디피코.
놀랬어, 놀랬어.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아, 네, 저는 <laughs> 디피코 EV 영업본부장 이현수라고 합니다.
<laughs> 자, 디피코 350이 새로 나왔는데 저희가 그동안 영상에서 봤던 건 저 옆에 우체국 차예요.
네. 네.
특장이 되네요?
아, 우체국 차는 저건 특장은 아니고요.
네.
그냥 우체국의 칼라를 도색을 해서 나온 차입니다. 네, 네.
아, 그렇다면 이제 특장이 되고 고속도로를 타는 차는 바로 지금 보고 있는 디피코 350이다.
네네, 맞습니다.
사이즈가 어떻게 달라졌나요?
일단은 그 화물 적재함 길이가 기존 초소형보다 175mm 정도가 길어졌습니다.
크기는 좀 커졌고요.
네.
제원은 또 달라졌나요?
뭐, 아무래도 이제 적재 중량을 높였기 때문에, 타이어 사이즈도 더 커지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특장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여러분, 실내 공간 사이즈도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초소형 전기차는 진짜 초작다라는 게 이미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초소형이 아니고 소형 전기 화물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타는 거거든요. 실내 사이즈 궁금하실까봐 제가 얘를 좀 태워봤죠. 산적아! 어때, 산적아? 키 186에 몸무게 130kg가 타는 포트로는?
난 완전 넉넉해.
오, 넉넉하다고? 오, 여러분, 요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공간 나쁘지 않아요.
나만한 사람 둘은 안 되고 나는 딱 좋아.
아, 둘이 탈 순 없는 게 어깨가. 탑승을 해봤는데요. 저희는 어깨가 안 닿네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동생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정상 체중인 분들은 어깨가 안 닿고요.
네.
제 동생은 1인승이더라고요. 자, 작은 차가 무색하게 키는 되게 큽니다. 이렇게 키를 크게 만든 이유가 있나요?
어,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아, 그냥 키라도 크자.
<laughs>
자, <laughs> 자, 실내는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한데요. 스티어링 휠은 그냥 일반 상용차 스티어링 휠 그대로고요. 기아는 다이얼입니다. R, N, D가 있는데 D가 오른쪽이라서 이게 요렇게 N단을 거쳐서 간다는 거 요것만 신경 쓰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시거잭이 보이고 USB 충전 단자. 요건 뭐예요, 위아래?
이건 도어 락입니다.
아, 도어 락 잠기고 열리고 상당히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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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는 혹시
네, 그거는 이제 화물차이다 보니까 적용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옵션으로 넣을 수도 없군요.
네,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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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은 옵션은 뭐가 있나요, 이 차?
일단 기본 장착이 되는 게 이제 소형이다 보니까 고속도로를 탈 수 있게 만들어지는 차라서 ABS, 에어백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안전사양이 장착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안전사양 장착되고, 그리고 또 옵션으로 그 배터리 용량도 선택할 수가 있다고.
네. 네, 기본은 이제 30kW짜리를 사용할 건데 40kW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적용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 기본 주행 가능 거리가 170km인데요.
네.
요거를 이제 옵션을 넣어서 배터리를 증량하면은 230km까지 가능하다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전작과는 다르게 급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1시간 충전이 돼서 요게 또 좀 장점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피코 실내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높이가 좀 넉넉한 게 특징이라서 약간 이 공간감은 뭐하고 되게 비슷하냐면 레이하고 되게 비슷해요.
네. 네.
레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 베드 공간으로 가시죠. 뿅! 자, 뒤쪽 베드 공간을 보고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픽업이고요. 픽업 외에도 이렇게 탑이나 냉장 같은 특장이 가능하다고.
네, 맞습니다. 네.
오, 롤 케이지도 멋있는데요? <laughs>
네, 이것도 이제 추가로 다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설치할 수 있게끔. 네, 네.
애프터마켓으로 이렇게 설치가 가능한 거고, 요거는 사실 워낙 조그맣고 가벼워서 썼어도 필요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여자가 그냥 가볍게 들고 내릴 정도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툭 떨어져도 아무 문제 없는 너무 조그만 사이즈.
<laughs>
부담 없고 좋네요. 옆쪽에 보고 계시는 요 탑 장착한 것도 괜찮다. 이거 외에도 이제 냉장 같은 거 설치가 다 가능하다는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게 얘가 최고 속도가 얼마나 나오나요?
네, 최고 속도는 100km 나옵니다.
오, 100km까지 나와요?
네, 네, 네.
오, 예전이 우리가 얼마 정도였죠?
저 예전 거는 초소형은 70km였습니다. 네.
왜냐하면 초소형은 여러분 고속도로를 달릴 일이 없기 때문에 아마 초소형은 limit을 국가에서 걸어놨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얘는 100km까지 가능하다는 거, 그거 특징으로 잡을 수 있고요. 자, 요즘에 농협차로 되게 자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주로 타깃층이 어떻게 될까요, 이 차량?
아무래도 이제 그 운송, 배송용으로 그 많이 타겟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우체국자 말씀하셨지만 근거리, 운송, 택배용으로 다 확인이 됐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나온 거는 그 운행거리가 짧고 이런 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장거리 운행, 그리고 이런 냉장 탑차 같이 특장도 가능하게끔, 기존 차는 특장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네.
초소형은.
맞아요.
네.
그 전차도 되게 반응 좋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얘는 확실히 반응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롯데슈퍼 프레시 요것도 있는데 이거 롯데슈퍼 허락 받고 이렇게 하는 겁니까?
네. 네, 이용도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제 350이 본격적으로 이런 마트 같은 배송에 많이 활용이 되겠네요.
자리 돼서. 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디피코가 왜 입구 한가운데 이렇게 부스가 있는 건가요?
네.
이유가 있어요?
아, 저희가 계속 이제 중소 브랜드다 보니까 좀 인지도가 떨어지는데, 모터쇼에서 좀 더 좀 많이 알리고자 노력을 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네.
네.
아, 여러분 부산국제모터쇼 딱 들어오자마자 입구에서 만날 수 있는 곳 디피코의 포트로 보여드렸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포트로보다 엄청난 변신을 해가지고 네, 되게 소개해드리면서도 기분이 좋았고요. 자, 궁금하시다면 부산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부스로 넘어갈게요. 뿅!
뿅!
<laughs>